예, 보정 속옷을 뜻하는 코르셋을 벗어난다는 의미로 남의 시선을 의식해서 억지로 꾸미지 않을 것을 주장하는 사회적 운동을 말한다. 탈코르셋 운동의 정의입니다. 뉴스포커스 오늘 시간에는요, 탈코르셋 운동이 무엇인지, 탈코르셋 운동에 깔려있는 맥락은 무엇인지 건국대 몸문화연구소 윤김지영 교수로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예, 지금 전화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제가 지금 탈코르셋 운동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어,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데 먼저 탈코르셋 운동이 어떤 건지 좀 이해하기 쉽게 소개를 해주시죠.
예, 탈코르셋이라고 하는 것은 여성을 옥죄고 있는 전형적인 여성성, 그리고 이에 따르는 여러 통념적인 가치들, 예를 든다면 정숙함, 순결함, 얌전함 등에 대한 문제 제기이자 나아가 남성 중심적으로 욕망하는 법, 그리고 모든 것이 대부분 남성 중심적으로 판단되는 이러한 양식들, 이 전반에 대해 저항하고자 하는, 아, 여성 해방 운동의 일환입니다.
예, 탈코르셋이라고 이름 붙인 게 그러면은 일종의 뭐 은유나 이제 상징 뭐 그런 의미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사실 우리 사회에서 여성에게 강요하는 어, 수많은 코르셋들이 있을 것 같은데 어, 구체적으로 사례 꼽아보신다면 어떤 것들 들 수 있을까요?
네. 어, 대표적인 예를 든다면 뭐 아름다움은 여자의 본능이다, 예뻐야 여자다 라고 하는 외모에 대한 강박부터 시작해서 여자가 너무 똑똑하고 기가 세면 안 된다, 뭐 적당히 현명해야 한다 라는 등의 여성의 압도적인 지력과 능력을 축소하도록 만드는 것도 있습니다.
예, 예,
또한 이뿐만 아니라 여자는 착하고 도덕적이고 모성적이고 그리고 희생적이며 이타적이다라고 하는 통념 역시 여성의 행동 양식과 사고 양식을 제한해서 수능적으로 만든다는 점에서 코르셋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런 다양한 강요들을 상징하는 게 바로 이제 코르셋이라는 이제 표현이네요.
네.
예, 그 요즘 유튜브에서 뷰티 플로, 블로거가 탈 코르셋 선언을 이제 하기도 했다고 하는데, 어, 한번 여기서 탈 코르셋을 선언한 여성의 이야기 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스타에서 이제 먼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네, 제가 뷰티 영상으로는 영상 업로드를 못할 것 같아요. 탈코르셋이라고 하죠. 화장과 긴 머리에서 벗어나는 그런 사회가 씌운 꾸밈 노동이라는 것에서 벗어나고 싶어서 탈코르셋, 코르셋 벗기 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자걸음도 코르셋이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저는 머리 자른 뒤에 발걸음도 많이 바뀌었는데 머리를 자르시면 생각보다 샤워 시력, 샤워 시간이 많이 절약돼요.
예, 여성들의 뭐 직접 경험한 얘기, 뭐 자기 얘기 뭐 들어보셨는데요. 어, 이러한 강요된 꾸밈, 뭐 비단 우리나라 여성들에만 해당되는 건 아닐 것 같은데요. 어, 그런데도 우리나라에서만 특히 강요되는 경향이 있는 겁니까?
네, 예, 우리나라에서는 초등학생 때부터 꾸밈 노동의 대열에 들어오도록 강요하는 아이돌 문화 산업이 거대하게 도사리고 있습니다.
예,
또한 이뿐만 아니라 유튜브를 통해 화장 기술을 손쉽게 취득하고 이를 통해서 어린이 화장품, 청소년 여학생을 겨냥하는 그런 화장품 산업의 확장으로까지 이어져 있습니다. 또한 우리나라는 고등학교 졸업과 동시에 부모님이 여학생들에게 성형을 선물로 주는 등 다른 여러 나라, 여느 나라보다도 더 극심한 외모 강박과 꾸밈 노동이 산업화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예, 예,
요약해 말하자면 우리나라에서 고도로 발달된 화장품 산업, 성형 산업, 아이돌 문화 산업이 어린 여아들과 젊은 여성들에게는 외모 강박과 아름다움에 대한 강박의 주 요인으로 작동하는 특수성을 갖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 여성들이 뭐 자라나면서 사회 주변으로부터 이제 그런 요구를 뭐 끊임없이 이제 받아온다는 지적이신데, 아, 그런데 이런 반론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사실 뭐 여성이든 남성이든 자기를 아름답게 꾸미고 싶은 거 이런 건 또 이제 본능일 수도 있는데 또 여성뿐 아니라 남자들도 요즘은 보면은 뭐 남자들도 화장들 하기도 하고 어, 좀 꾸미기도 하고 이제 그러는데 아, 그거가 꼭 강요 때문이냐 자발적으로 그러는 사람들도 많은 거 아니냐 이런 반론은 어떻게 받아들이세요?
어, 탈코르셋 운동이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는가라고 하면 정말 우리를 억압하고 통치하는 그 방식은 아, 눈에 보이게 고통을 주입하는 채찍질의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아예 의식적, 무의식적인 수준에서까지 여성이 뭘 욕망하는지, 여성이 기쁘게 여기고 쾌락으로 여기는 지점이 무엇인지를 일방적으로 한정하고 규정해 온다는 것이죠.
예,
그렇게 아까 말씀하신 대로 화장이나 다이어트와 같은 꾸민 노동이 아, 여성에게는 부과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부과된 굉장히 자유로운 선택 문제이자 자기에 대한 효능감을 높이는 쾌락적인 요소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정말 남성에게 여성에게와 같은 강도로 어, 어, 이러한 꾸민 노동이 당연하게 의무화되어 있는지, 네, 정말 남성에 있어서 가장 본질적인 가치를 아름다움, 미모로 한정하는지는 다시 되물어야 합니다.
예, 예, 예,
그랬을 때 이렇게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건 여성의 본능 아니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때 여성의 본능은 과연 누가 정의한 것이며 이러한 여성의 본능 중에 하나가 아름다움이라고 하는 말은 또 다른 사회적인 통념의 양면, 다시 말해 통념적인 양면, 예, 통념적인 편견 중에 하나가 예쁘지 않으면 여자도 아니다라고 하는 것과 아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것이죠.
예.
그랬을 때 탈코르셋 운동이 드러내고자 하는 바는 정말 남성 중심적인 이 사회의 문법이 여성을 매우 고통스럽게 하는 족쇄로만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여성의 그 자신의 자존감이나 자의식 등 그 자신을 구성해오던 가장 깊숙한 존재 기반이라는 것을 철저히 직시하게 하는 것이 탈코르셋 운동인 것입니다. 그리고 탈코르셋 운동을 굉장히 과격하다, 취지는 좋지만 너무 과격하다라고 했을 때 왜 그 운동이 과격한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자면 이 세상이 주입해온 날씬하고 어리고 예쁘고 화장한 몸들은 정말 일방적으로 강요되는 거친 모습이 아니라 어린 시절 처음으로 선물 받았던 인형들, 동화책 속의 공주들, 만화와 영화 등에서의 모습처럼 매우 세련되고도 이상화된 모습으로 우리에게 무의식적으로 주입되어 왔다는 것이죠.
예. 예. 예.
그래서 획일적인 그런 아름다움의 치장한 모습이 매우 자유로운 선택이나 행복한 모습으로 나타나게 함으로써 여성들은 그러한 꾸밈 노동이라고 하는 것을 마치 자기가 원해서 한 것으로 오인하게 하는 것이죠.
예.
왜냐하면 남성 중심적인 사회는 여러 매스 미디어라고 하는 여러 권력 장치를 통해서 아주 획일화된 미의 강요의 방식을 매우 고도로 세련화된 방식으로 교묘하게 우리의 의식과 무의식의 수준에 침투시켜 왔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강요로까지 못 느끼는 겁니다.
예.
아, 그런데 탈코르셋을 하는 여성들, 거의 십 대, 이십 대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미디어라고 하는 매스 미디어를 장악할 만한 권력조차 없기 때문에 그들이 여태까지 뭐 화장하고 긴 머리에 날씬한 모습이 아닌 짧은, 짧은 머리에 전혀 화장하지 않은 그런 모습이라고 하는 기존의 여성성을 뒤집어서 이탈하는 모습을 드러내고 보여주는 방식 자체가 세련되어 있기보다는 굉장히 매우 거칠고도 낯설게 나타나기 때문에 이것을 사람들은 강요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예.